이번 시간에는 구글 애드워즈 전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자, 먼저 GetResponse landing page로 접속을 한 화면입니다. 여기서 오른쪽에 설정 편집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. 화면을 내려보시면 예, 구글 애드워즈 전환 추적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클릭을 하시면 아이디와 전환 라벨을 넣어라 라고 합니다. 자, 이 전환 아이디랑 전환 라벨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, 먼저 구글 애드워즈에 가셔서 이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도구를 클릭을 하시고 전환 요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전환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. 여기 전환 액션에 플러스를 클릭을 하시고 웹사이트, 그리고 추적할 액션은 예, 리드 양식 제출, 문의. 예, 우리는 이메일 수집이기 때문에 리드 양식 제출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. 알아보기 쉽게 바꿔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어, 모든 전환에서 동일한 가치, 이 가격을 대략 적어주시면 됩니다. 아, 이메일 수집한 요거를 나는 오천 원으로 하겠다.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. 자, 설정하고 계속하기를 클릭을 하면 예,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. 이 중에 GetResponse의 경우는 이 직접 태그는 좀 많이 번거롭고 이 구글 태그 관리자 사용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쉽습니다. 물론 구글 태그 관리자를 또 가입을 해서 또 설정을 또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좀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추후에 요 랜딩 페이지의 분석이나 활용을 위해서는 이 구글 태그 사, 사용을 하셔서 진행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전환 아이디를 복사를 하시고 붙여넣고 전환 라벨을 또 붙여넣고 게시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끝나면 좋겠지만 우리가 또 해야 될 작업이 또 있습니다. 바로 태그 매니저라는 것에 가입을 해서 또 연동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, 그 작업이 좀 더 길어질 수 있으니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